어, 잠시 아까 이십, 아니야. 십팔 번 있었죠. 십팔 번. 그 프린트, 프린트. 예, 프린트. 거기 보시면은 표 위에 그 얘기를 한다고 깜빡 잊어먹었는데, 표 위에 보시면 거기 발암, 그 밑에 두 번째 줄에 보시면 발암성 물질이나 방사선의 경우는 역치가 존재하지 않으므로 안전계수를 사용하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 거기다가 줄을 좀 쳐주세요. 요게 바로 저저번 주에 있었던 연구사 시험 문제에 나왔었어요. 맞는 보기를 요거를 틀어놓고서는 틀린 보기로 출제가 됐었습니다. 방사선, 방사능이 있는 방사선 같은 경우에는 쪼이면 쪼이는 만큼 나쁘다는 뜻입니다. 역치가 따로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적으로 피해야 된다. 물론 투과성이 있는 그런 그 파장의 방사선을 말합니다. 감마선 같은 것들. 자, 그럼 다시 이제 이십구 번으로 넘어와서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독성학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 실제로 있는 문헌, 그 정부라든지 환경부라든지 보건복지부라든지 뭐 이런 데에 있는 가장 확실하고 믿을 만한 문헌들을 자꾸 강조하는 게 그거를 그대로 그 문장을 따다가 문제를 만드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야 어떻게 출제자들이 본인의 방어가 되잖아요. 어떤 이의제기가 들어왔을 때 일 번 보기가 바로 그겁니다. 현재 십만여 가지의 화학물질이 사용되고 있어서 관심이 증대되고 있다. 환경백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환경백서에 이 문장이 있어요. 옳은 문장이죠. 이 번 환경독성학은 환경 중으로 배출되는 다양한 오염물질이 인체 건강과 생태 건전성에 해로운 영향을 정량적으로 분석하고 독성 기전 등을 연구하는 학문이다. 정량적이라는 건 뭘 말하는 거죠? 노출량 대비해서 얼마나 피해가 크냐. 이게 맞는 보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독성시험을 위해서 오이시디에서 표준화된 지침을 개발하였다. 오이시디 독, 독성시험 지침, 표준 지침 검색하면 나와요. 오이시디에서 최근에 이 표준화된 지침을 개발해서 발표를 했어요. 맞는 보기. 화학물질의 독성을 시험하는 생체 독성 시험은 급성, 아급성, 만성, 아만성 독성 시험을 구분한다. 이것도 맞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틀린 보기는 뭐냐? 오 번을 보자. 환경독성 시험은 시험동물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시험동물의 조건이 사람에 근접할수록 이상적이다. 또 맞죠? 그래서 우리가 제일, 제일 많이 괴롭히는 게 흰쥐 아니겠어요?
그죠? 흰쥐가 사람의 대사와 사람의 뱃속 구조와 가장 흡사하게 돼 있어서, 그 다음에 세대는 짧고, 그 다음에 뭐 저기니까 우리가 그 규정된 그 내용 안에서 사육을 해가지고 실험동물 제일 많이 썼는데 정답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요것도 이제 일 번 보기를 환경백서에서 찾고 나니까, 아, 그렇다고 하면 이 보기들이 전부 다